거기잖아. 숑, 숑, 숑. 아, 정말 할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진짜 특이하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이거 무료로 풀렸었거든요. 아, 저기 돈 있다. <laughs> 돈 잘 봐. 벌써 131원이나 벌었어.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 나중에 뭔가를 살 수 있겠죠? 자, 여기 가봅시다. 시점은 좀 알아서 바꿔줘요. 약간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데 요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시점은. 안내소에서 날개 사야죠. 날개 이제 더 이상 못 산대요. 아까 끝이었어. 누가 다 사갔대요. 딱 두 개까지밖에 못 샀어. 호크피크 산책로, 굿크릭 오솔길, 운석호수 다 가봐야겠다. 일단 여기 아까 다른 안내소에서 살 수 있다 했죠? 아, 진짜 그런 말 했었어? <laughs> 아, 그래? 아, 잠깐만. 저기 상자 있는데 떨어지면 다시 와야 되나. 나중에 먹자. 나중에 먹자. 아, 저거. 아, 저기 돈도 있어. 땅에. 일단은. 아, 다른 안내소 살 수 있대요? 나 왜 그런 걸 안 읽었지? 숑숑. 전망대. 전망대 가봅시다. 아, 런닝화 받았지? 근데 나는 달리는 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왜냐면 너무 여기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돈이다. 숑. 오, 깃털, 겟. 점점 좀 오래 많이 날 수 있어. 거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지? 쇽, 쇽. 아, 귀여워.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좀 가까이. 오! 오, 안개 표현까지 도트로? 뭔가가 보이나요? 여러분. 혹시 감춰져 있는 보물이? 달리고 있는 저희 누군가. 저기 텐트가 있잖아? 오케이. 킵. 잠깐만. 나 어디 가는 거야? 나 어디 가는 거야? 나 지금 길치야. 잠깐만, 맵을 봐야겠어. 맵 어딨어? 맵. 터지지 않으면, 아, 위에서 전망대에서 터진다 그랬지, 아까 이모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터진다 그랬잖아.
어? 어? 여기 터진다 그러지 않았나? 이모가? 아니야? 이모 여기 터진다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나 왜 높은 곳에서 터진다 그랬는데? 호크피크 산책로를 따라가라 했잖아. 아, 그랬어요? <laughs> 나 진짜, 나 왜 이렇게 텍스트 기억력이 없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가볼게요. 호크피크 산책로? 귀여워, 이름도. 오, 시점이. 돈이? 돈? 조개구나. 여기 호크피크 산책로야? 뭐야? 호크피크 산책로 위인데? 로얄 산, 아, 잠깐만. 호크피크 산책로 가야겠다. 바이. 와, 일단 쭉 가봅시다. 아, 여기 아까 거기잖아. <laughs> 올라가요. 반대로 왜 내려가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길치여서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왜 뺑 돌아가요? 아까 갔던 데 가면 되지 왜. <laughs> 답답하시죠? 지금. <laughs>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알았어. 으아, 답답해. 길치라서 그래, 내가. 알았어. 빨리 갈게. 빨리 갈게, 빨리 갈게. 아, 왜 이렇게 재밌어요, 버들레. 여기서 어디였지? 여기서 어디였지? 여긴가? 여기 있지, 맞아. 여기 올라갑시다. 호크피크 산책로 갑시다. 돈 먹고. 돈이 막 날 안내해주네. 막대기 저기 또 있다. 여기가 호크피크 산책로인가봐. 저 돈 먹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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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여긴가? 저 상자. 쇽. 오, 저절로 먹어지네. 저거 뭐 있다. 그래, 그냥 가요. 모르겠다. 거긴 왜 가요? 아, 내가 뭐 주웠어. 뭐야? 어? 물을, 아! 여기 물 주는 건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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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오! 오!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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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양동이 치워. 뿅, 소리 진짜 개귀엽다. 뿅, 뿅, 성. 추워서 날아서, 얼어. 그 뭐야, 날개가 얼었어. 저희 가볼게요. 저 올라갑시다. 아.
별로 이득은 없었어. 저걸로 뭔가 할 순 없. 막대기를 줬고요. 2개. 금빛 날개. 금빛 깃털 얻었다. 얘 멋있던데? 이 꼬맹이. 금빛 깃털 사지 않을래? 그래, 좋아. 해, 그래. 한 개당 100동전. 하지만 그건 안내소보다 2배는 더 비싼데? 그럼 거기 가서 사. 하지만 다 팔렸다고 하는 걸 해. 운도 지질이 없나 보군. 그래서 내 깃털 살 거야 말 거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싫어. 뭐 어때, 마음대로. 너무한 거 아니야 얘? 그래서 내 깃털 살 거야 말 거야? 좋아. 해. 그럼 돈 내. 다음 해봐. 그래서 내 깃털 살 거야 말 거야? 난 무슨 사정이 있을까나? 흠. 넌 무슨 사정이 있지? 호크피크를 오르고 있어. 호객님. <laughs> 음뭐. 와, 그거 참 식상한데. 야, 그냥 내 말은 사방에서 온 여행자들이 항상 하는 말이 나는 호크피크 간다 그러고 가다가 실제로는 엄청 힘들다는 걸 알고 나서는 포기해버리거든. 정말 그럴 필요까지는 없잖아. 그냥 내 말은 식상하단 것뿐이야. 그래서 너는 무슨 일인데? 나도 말했잖아. 난 돈이 필요해. 하. 다음 학기 수업료가 모자라서 말이야. 거의 다 모으긴 했지만 여분으로 더 모으고 있는 중이야. 허. 얼마나 필요한데? 내 물건을 다 팔아버렸지만 아직 400동전 정도 모자라. 아, 그래. 그래도 뭐 어때? 아빠 그러면 다 거기 아파. 하지마. 아빠가 강아지 이렇게 <laughs> 팔 잡고. 이게 인생이지. 아, 얘 돈 버는구나. 그래, 알았어. 좋은 일에 쓴다니까. 안내서 보고 없으면 가지. 아, 그러게요. <laughs> 나 진짜 호갱이야. 이곳에 등반하기 위해서는 7개의 황금 깃털이 필요하다. 7개인데? 딱? 초보 등반가들은 더 필요할 수도 있을 것. 등반 팁. 나는 것보다 벽을 타는 것이 스태미너 소모가 적다. 아, 벽을 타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와. 벽 타네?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있지 않아요? 봐, 쟤 있잖아. 얘가 약간, 이거 봐, 있잖아, 상자. 이거 봐. 이거 봐, 하나 더 살 수 있잖아. 이 그림도 쓸모없어. 뭐? 난 좋은데? 고마워. 이 공원은 내겐 특별하지. 하지만 이런 걸로는 누구에게도 감동을 못 줄 거야. 아니, 내가 감동인데? 그러니까 내 말은 누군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건 말이야. 내가 가치 있는 일에 이른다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줘야만 해. 그러니까 실제로 듣기로는 산 그늘진 곳에 묘지가 있다던데? 다음엔 그쪽으로 가서 시도해볼 거야. 묘지 가라고? 나보고? 묘지는 좀 그렇지 않나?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너무 높아. <laughs> 여긴 안 될 것 같아. 보기. 물에 던지라고 쟤를? <laughs> 물에 뭘 던져요? 잠깐만. 나 막대기 들고 있거든? 양동이, 삽. 이렇게. 한번 올라가 봅시다. 됐다. 아, 얼면은 날개를 몇 개 못 쓰네. 나 왜 자꾸 딴 곳 가지, 근데? 여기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있잖아. 이거 먹어야죠. 와, 씨. 얼면은 이제 날개 소모가, 뭐지? 이거? 헉, 까마귀 아니야? 펭귄이야, 까마귀야? 땅 아래로 떨어졌으면 좋겠다고요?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미안해. 양동이에 일단 올라갑시다. 아, 여기 따뜻해. 따뜻해서 날개가 곰돌이. 왜 아빠 왜 그래? 거기 젊은 친구, 잠시 내 말 좀 들어줘. 제대로 준비를 안 한 것 같은데 이 위는 엄청 추워서 익숙해지기 쉽지 않다고. 이런 추위는 생각 못했는데. 날개가 얼어붙은 것 같아. 호크피크는 활발한 지열 활동으로 유명하니까 추워지면 온천으로 곧장 들어가도록 해. 오, 힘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날개 얼면은 그럼 너의 가죽을 빌려줄래? 추우니까. <laughs> 아, 너무 잔인하잖아. <laughs> 여기 한번 가볼 수 있나? 집은 못 들어가네? 군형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못 들어가네? 아, 이렇게 날개가 몇 개 어는구나. 나 좀 녹힐래. 다시 가봅시다. 아, 이렇게 날면은 날개가 얼어요. 날면. 근데 웬만하면 날면 안 돼. 막 노래 바뀌었어, 지금. 헉, 점점 추워져. 돈 먹고. 돈 먹고. 돈 먹고, 돈 먹고. 날개 얼고 있어. 안 돼. 안 쓸라 그랬는데, 날개. 또 얼었어. 아, 쓰면 쓸수록 어네. 아, 여기 군형이다.
한번 파볼게요. 촉. 돈. 여기서 좀 녹일까? 녹여봤자 어차피 올라오면 또 얼잖아. 양동이로 한번 저 물고기를 잡아볼까요? 어? 아, 이게 온천이었어? 아, 이게 온천이구나. 되게 추워 보이지 않아요? 반짝반짝거려서? 저게 온천이었어? 난 저거 무슨 냉찜질하는 곳인 줄 알았어. 그렇지 않아요? 멍 때리면서 보는데 진짜 재밌네요, 이거. 그쵸? 재밌죠? 재밌죠? 힐링 게임이라니까? 나도 재밌어. 요 날개 하나는 뭐지? 왜 까매졌지? 날개가 얼진 않았고. 브금도 되게 좋아. 얼었다. 나 여기 왜 왔지? 여기 파봅시다. 촉. 오, 상자. 돈. 아, 그냥 돈 주면 되는 거 아니야? 굳이. 아, 여기서 한번 자. 양동이. 양동이를 장비하고 물을 퍼서. <laughs> 아, 귀여워. 물을 하면은 뿅 숑. 달려도 스태미나 달잖아요. <laughs> 아, 안 달게, 안 달릴게요. <laughs> 짜짜짜짜짜짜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도 물 퍼달라야 되는데? 어떻게 퍼날라지? 아, 저기 퍼날라서 점프로 와야겠다. 안 써, 안 써, 안 써. 아이, 퍼날라서 일단 들어가서, 온천 들어가서 퍼 날른 다음에 가져와. 가져와서, 아하! 너무 부드러워, 움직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숑. 아, 빅. <laughs> 빅, 빅. 안 된대. 아, 양동이 들고 있어. 안 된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기는 이따가 위에서 떠서 해야겠다. 위에서. 잠깐만. 이렇게 다 쓰면은 여기 못 가잖아. 씨. 아, 짱나네. 그럼 날 수 없잖아요. 또 얼었어. 아, 귀찮네, 이거. 하나 더 사올까, 걔한테? 100원 주고?
됐다. 가봅시다. 슉슉슉슉슉슉슉. 4개. 슉슉슉슉슉슉슉슉. 올라가는 소리가 나 제일 귀여워. 안녕, 또 만났네? 거의 정상에 다 왔어. 하지만 다리가 무너진 것 같은데? 분명 올라가는 다른 길이 있을 거야. 아니면 그냥 금빛 깃털을 더 모으면 되는 걸까? 올라가는 다른 길이 있다고? 아까 거기 아니니? 아, 올라가고 싶은데 너무 추워. 요거잖아. 여기잖아, 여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벌써 막혔어. 이거잖아. 한번 다른 데 가보자. 일단 여기 가보자. 달려도, 아, 날개 어는구나. 저기. 여기 집 있다. 아까 거기잖아. 몸 조심해. 너한테 문제 생기면 바로 네 이모한테 연락할 테니까. 아, 진짜. 뒤에 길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그 뒤에 길 한번 가봐야겠다. 이게 막 허투루 못 날겠어. 얼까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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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얼었어. 아닌강? 한번 저기 가볼게요. 아, 얼어 자꾸. 내 날개. 여기 왔던 덴데? 그거밖에 자리가 없는데? 뿅뿅이 타고 그 자리. 예, 그쵸. 맞는 것 같죠? 여기 잠깐만, 아래 뭐 있어? 헉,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어. 나 죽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여기 뭐 있을 거야, 분명. 아닌가? 나 죽었는데? 이제 못 올라가는데? 아, 됐다. 아, 뿅뿅이 타고 그 자리 가야 되겠죠? 그래, 양동이에 물을 길러서 이거밖에 없어, 답이. 그쵸? 뿅뿅이 타고 <laughs> 삑 삑 삑. 이게 최선이야. 아, 저쪽을 가야 되는데. 글라인 하다가 뿅, 뿅, 삑. 아, 안 돼. 어떡하지? 막혔어. <laughs> 벌써 막혔어. 아깝다. 이것도 못 올라가니, 설마? 아.
아, 충전되면 빨개지는구나. 나 공략 봐야 돼, 설마? <laughs> 슝. 가자, 가자, 가자. 여긴데. 여긴데. 그쵸? 한번 저기 가봅시다. 여기 왔던 데잖아. 여기도 왔던 데잖아. 저기 뒤에 아닌가요, 길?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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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안 왔던 데야. 여기 안 왔던 데야. 어, 왔던 데인데? <laughs> 왔던 데인데? 아, 점점 다 왔는데. 아, 저기 금빛 깃털로 그냥 갈래. 젠장, 정상 찍고 사진이라 찍고 싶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듣기로는 산에 그늘진 곳으로 이어지는 길이 있다고도 하는데 하지만 오래전에 닫혔다고 하더라. 아직 쓸 수 있을까? 한번 가볼게요. 그냥. 으아! 하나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 걔한테 사오자. 어쩔 수 없어. <laughs> 날아봐요. 걔한테 사옵시다. 걔 싸가지 없는 애. 저기도 한번 들려보자. 저기. 여기도 안 가봤잖아. 뭐야? 뭐야? 끝이야? 그냥 몸 녹이는데요? 뭐야? 어차피 몸 녹여봤자 또 얼잖아. 저거 뭐 있는, 왜 있는 거야? 아, 여기 가라고? 어? 여기 뿅뿅이 있는데? 뿅뿅이를 물 어딨냐? 길러 올게요. 태초마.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가? 점프킹이야? 숑. 오케이. 좋아요, 뿅뿅이. <laughs> 막 나를 튕겨내는데? 오호, 오호라. 별로 필요 없었죠? 새싹한테 물 주면 꽃 나오지 않을까요? 예, 꽃이 나왔어요. 어떻게 아시네? 아, 근데 걔 어딨냐? 그 고양이. 고양아, 빨리 날개 팔아. 여기구나. 고양이가 아니라 까마귀죠? 그래서 내 기타 살 거야 말 거야? 좋아. 해. 그럼 돈 내. 하나 더 사야 돼. 씨. 하나 더 사자. 나 돈 어디 있는지 알거든? 진짜 많이 내려갔다. 아, 이거 약간 점프킹 느낌이야? 결국에 올라가는 거야? 아, 어디 안 간 데 있었는데 돈? 아닌가? 다 갔나? 한번 여기 가보자. 저거 여기 안 가봤잖아.
촉촉촉촉촉촉. <laughs> 택도 없겠네요. 오케이. 자, 그냥 8개로 갑시다. 남진사님 안녕하세요. 으악! 근데 죽진 않아. 떨어져도. 낙법을 하나봐, 얘가. <laughs> 자, 다시 가볼게요. 이제 될 것 같아. 8개니까. 이렇게 딱 추운데 오면은 썼던 날개는 얼어버려. 여기 가서 녹이고. 저게 온천이래. 전 냉찜질하는 곳인 줄 알았는데. 근데 아무리 봐도 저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여기도 몸 녹이고 갑시다. 8개니까 되겠지, 아까 거기? 아무리 봐도 반짝반짝 빛나는 게 되게 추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반짝이는 게 또 있고 이렇게 김이 나는 게 두 개가 있어. 여기 가면 왠지 얼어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온천이라고 하니까 여기로 가는 게 좀 빠른 것 같아. 약간 살얼음 같이 생겼어, 그쵸? 두 개 썼어. 아, 세 개나 썼어. 이 세 개면 될 것 같은데요? 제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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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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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가 안 되잖아. <laughs> 여기가 안 되잖아. <laughs> 여기가 안 되잖아. 여기 택도 없잖아. 아, 이걸 자본으로, 네. 내려가? 어우, 되게. 아, 포기하는 게 여기서 이제 게임을 포기한다 이건가? <laughs> 다 얼었어. 그러니까. 어? 왠지 여긴 어떻게 올라가지? 아! 아! 잠깐만. 일단 날개를 아껴봅시다. 여기로 가면 되잖아, 저구. 날개를 최대한 아껴서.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여기서 점프. 아, 두 개. 점프. 아, 세 개 나왔어. 그 다음에 여기서 날아서 숑. 한 개 반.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떨어질까? 날개 안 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를 이렇게 해서 쇽쇽쇽쇽쇽쇽. 아, 여기 올라가면 되는데. 저기 올라가면 물 떠올 수 있는데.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알려줘. 아, 나 진짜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너무 이런 게임이었니? 나 괴롭히는 게임? 아까 거기서 물 들고는 저기까지 못 가요. 물을 들면은 날개를 못 펴요. 아니, 그러니까 날개 점프가 안 돼. 요거 쇽쇽쇽쇽. 아, 거기서 반대로 가라고? 아, 알았어요. 알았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럼 녹이고 가자. 아, 나 써버렸어. 아이씨. 아, 그냥 써. 벽 타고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우기 생기네. 여기서 몸을 녹이고 가봅시다. 날개 쓰지 말고. 달리면 안 돼. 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자, 여기서 점프! 어? 아, 떨어졌어. 다시. <laughs> 다시. 아니, 나는 최대한 안 쓰려고 하다가, 최대한 안 쓰려고 하다가, <laughs> 난 진짜 안 쓰려고 하다가, <laughs> 안 쓰고 싶어서, 날개 최대한. 어? <laughs> 이게 그 점프킹인가 하는 그건가? 아니요. 이거 힐링 게임이래요. 샥샥샥샥. 두 개. 점프. 둘, 세 개. 여긴 세 개 쓰고. 여기서 쭉 해서 한 개 반 쓰고, 반 개 쓰는구나. 여기서 어떻게 하라 그랬지? 여기서 반대로 날으라고? 잠깐만, 거기서 반대로 가서 벽 타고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아, 나 길을 모르겠어. 여기서 일단 날면은 공짜거든? 날면 공짜란 말이야. 거기서 올라가서 니은 니은이라고? <laughs> 아, 잠깐만. 이미 떨어졌어. 아, 올라가. 아니. <laughs> 로 가서 다시 한번. 자, 로 가서 봐봐요. 알겠어, 알겠어. 여기 벽면 보면 답답하죠, 님들. 자, 한번 잠깐 다시, 다시, 다시. 아, 점프. 쇽쇽쇽쇽쇽. 조그마한 암벽이 있어요. 아, 나 왜 자꾸 떨어져!
아, 진짜 짱나, 씨. 저기 위에? 어디? 이쪽에? 이쪽에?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볼까? 아, 날개 썼어 벌써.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날아서 간 곳? 오케이. 벽면 보면은 조그만 암벽 있다고? 알았어. 슉슉슉슉 두 개. 슉슉슉슉슉. 여기? 아니잖아. 여기 택도 없고. 일단 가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 날으라고? 날아서 가서 날아서 벽면에 조그만 암벽이 있다고? 반대 벽면으로 날아가셨잖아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 누가 저거 설명 좀 해주실 분. 저거 누가 설명 좀 해줘요. 민구님, 남진사님 어떻게 가라는 거야 나보고 저거? 빨리. 디엔니은 여기서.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엉엉 막 답답해 죽을라 그래 저분. <laughs> 여기 맞지? 여기 아니에요? 아까 날아간 꽃 있잖아요. 꽃. 날아서 꽃 있던 곳. 아, 나 왠지 저분 말이 정답인 것 같은데 내가 모르겠어. 일단 가보자. 비장해 막 노래가. 아! 아니 온천 있던 곳. 아, 나 어딘지 모르.